자, 이번에는 그 곱셈 공식을 이용한 근호를 포함한 식의 계산입니다. 뭐 요런 거는 일단 기본적인 얘기부터 해볼게요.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되어 있죠. 이런 것을 우리가 완전 제곱식이라 부릅니다. 그럼 여기에 원래 의미는 에이비, A 더하기 B, A 더하기 B를 두 번 곱한다는 의미죠. 그럼 이거를 분배해 보면은 이렇게 하면 A제곱, 자, 이렇게 하면 비에이, 에이비죠. 이렇게 하면 비에이니까 에이비 이렇게 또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더 해주면 B제곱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얘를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다 라는 거는 꼭 좀 알아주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얘를 안다란, 얘를 안다라고 보고요. 얘를 안다라고 보고, 자, 얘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은 이렇게 되겠네요. 앞에 있는 뭐가 있습니까? A가 있죠. A를 전체 제곱시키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는 이와 A와 B를 곱한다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이에이비 요 두 녀석을 곱한 다음에 이를 한번 곱한다라고 생각하세요. 마지막은 마지막 거 B의 제곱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겁니다. 그럼 뭐 하는데요? 라고 물어보면은 지금 하려는 거 이거예요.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예를 들어서 제곱이 얼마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앞에 거 제곱 얼마? 이. 그럼 뒤 거, 자, 요 두 녀석을 곱한 다음에 이를 곱하니까 이 루트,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은 루트 육. 그 다음에 루트 삼의 제곱은 삼이니까 오 플러스 이 루트 육이다 라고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이렇게 정리됐죠? 자, 그럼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된다라고 봤을 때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그럼 앞에 거 제곱하면 얼마? 삼. 가운데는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 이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 루트 육. 그러니까 루트 삼 한 번, 마이너스 루트 이 한 번, 그 다음에 이를 한 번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 루트 육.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이의 제곱은 이 이렇게 되니까 오 마이너스 이 루트 육 이런 식으로 전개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하나 더 갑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합차라는 공식이 있습니다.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가 있죠. 그럼 이렇게 생겼을 때 A, A 모양 같고 B, B 모양이 같은데 플러스 마이너스 모양이 다르죠. 그러면 이때는 얘를 전개해보면 이렇게 하면 A제곱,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에이비, 이렇게 하면 플러스 에이비, 그 다음에 마지막은 이렇게 하게 되면 마이너스 B제곱이죠. 자, 그럼 얘와 얘가 없어지니까 우리가 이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다 라고 이렇게 결론이 됩니다. 근데 이 공식은 반드시 좀 외우고 계셔야 됩니다. 이 공식은 무조건 좀 알고 있어야 되는 공식 중에 하나죠. 자, 그러면 결론만 써보게 되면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라는 거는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다 이렇게 되겠죠. a제곱 빼기 d의 제곱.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그러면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 그 다음에 플러스를 하고요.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는 뭐냐? 앞에 거를 뭐 한다? 보고 뒤에 거를 보고. 그러니까 모양은 같은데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보면 다르죠. 그러면 앞에 거 제곱 빼기 뭐예요? 뒤에 거 제곱이다. 이렇게 보니까 삼 빼기 이니까 답은 일이겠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일이겠다. 자, 그 다음으로 뭐 이거 한번 해볼까요? 삼 마이너스 루트 이, 그 다음에 삼 플러스 루트 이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앞에 삼, 삼 모양 같고요. 어, 루트 이 마이너스 루, 플러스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이. 그럼 마이너스 플러스 부호만 다른 거 말고는 이제 같죠. 그죠? 그러면 앞에 거 제곱하면 삼의 제곱 빼기 루트 이의 제곱. 그러면 얘는 삼, 삼은 구 빼기 이니까 얘는 칠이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공식은 일단 안다라고 생각하고 어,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보게 되면 그, 곱셈 공식을 이용한 근호를 포함한 식의 계산은 이미 이런 식으로 한다라고 봤어요. 그죠? 한다라고 봤는데 곱셈 공식을 이용한 분모의 유리화라 되어 있습니다. 곱셈 공식. 그럼 곱셈 공식을 이용하는 분모의 유리화는 뭐냐? 이런 거죠. 자, 다섯 번째 이 내용은요, 이런 겁니다. 예, 아까 우리가 루트 삼분의 뭐 오가 있었다 이거죠. 그럼 이때는 되게 단순했어요. 분모 분자에 똑같은 수를 곱해서 유리화를 시키는 과정이었죠. 뭐 삼분의 오 루트 삼이다. 이런 과정이었죠. 근데 이번에는 이런 내용입니다. 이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예를 들어서 오가 있다라고 칩시다. 그럼 얘가 얼마냐 이거죠. 그럼 이때 분모를 유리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뭐냐면은 합차밖에 없어요. 합차. 합차 공식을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항이 두 개이기 때문에 분모 분자의 루트, 예를 들어서 분모 분자에 예를 들어서 루트 삼만 이렇게 곱해버리면은 루트 삼 또 생겨요. 또 생겨. 여기는 없어질지 모르겠지만 여기 또 생깁니다. 그래서 이때는 루트 삼, 루트 삼 곱한다라고 보시면 절대 안 되고요. 어떻게 하냐면 어, 이 녀석의 부호만 다른 녀석을 어, 분모 분자에 곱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무리수 부분입니다. 이 무리수 부분의 부호만 다른 녀석을 곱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플러스 루트 삼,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플러스 루트 삼 이런 식으로 이제 곱한다 이거죠. 자, 그러면 요 밑에 부분은 이의 제곱, 이의 제곱 빼기 루트 삼의 제곱 합차죠. 이의 제곱 빼기 루트 삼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분배를 하지 말고 일단 그대로 씁시다. 이 플러스 루트 삼.
이 항이 두 개짜리인 거는 반드시 별말이 없더라도 괄호를 치는 거는 상식이죠. 그럼 여기는 사 빼기 삼이니까 분모가 일이니까 결국은 오하고 이 플러스 루트 삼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유리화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분모가 하나는 유리수고 하나는 무리수인 경우 유리화 시킬 때는 무리수의 부호가 다른 녀석을 무리수의 부호가 다른 녀석을 위아래로 똑같이 곱한다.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꼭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문제를 풀면서 계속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유제 오 번을 보게 되면 얘를 계산하래요. 그러면 앞에 거 이거 완전 제곱식이니까 앞에 거 계산하면 제곱하면 육, 그 다음에 루트 육이랑 루트 삼 곱한 다음에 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 루트 십팔이겠죠. 근데 루트 십팔은 구, 이, 십팔이기 때문에 어, 삼 루트 이다 라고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곱하기 삼 루트 이는 얼마 될까요? 당연히 여기를 쓱 지워버리고 육 루트 이라고 적어버리는 게 훨씬 더 이쁘겠죠. 그래서 여기는 육 루트 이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삼의 제곱은 삼, 이렇게 이제 되겠죠. 삼. 자, 따라서 삼하고 육 더하게 되면 구, 마이너스 육 루트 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두 번째 갑니다. 두 번째는 얘가 똑같이 생겼습니다. 똑같이 생겼고 뒤에는 부호만 다르네요. 그럼 합차죠. 이 루트 칠의 제곱 마이너스 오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 루트 칠은 이를 두 번 곱하고 루트 칠을 두 번 곱한다라고 보세요. 그러면 사, 그 다음에 루트 칠은 칠 이렇게 되겠죠. 빼기 오를 두 번 곱하니까 이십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십팔에서 이십오를 뺀다 보니까 답은 삼이다. 이렇게 간단하게 나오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보니까 뭐야 이거 이렇게 되는데 그냥 분배시키세요. 이렇게 모양이 다른 경우에는 분배시킵니다. 이렇게 하면 오, 이렇게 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오 루트 칠. 이렇게 이제 또 한번 이렇게 하면 얼마예요? 사 루트 오. 아, 죄송합니다. 여기 루트 칠하고 루트 오네요. 루트 오입니다. 자, 칠 루트 오죠. 칠 루트 오. 선생님이 이거 잘못 썼네요. 칠 루트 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이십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오하고 이십팔을 빼게 되면 마이너스 이십삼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루트 오, 루트 오 동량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칠에서 사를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삼 루트 오 이런 식으로 이제 전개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생긴 게 그냥 뭐 없어요. 그러면 그냥 분배시킵니다. 하나 하면 오, 이, 십. 그 다음에 루트 이, 루트 이 곱하면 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오 루트 이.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육 루트 이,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볼 겁니다. 그럼 여기가 이십이고 여기가 삼이니까 이십 빼기 삼은 십칠이 되겠죠. 이십 빼기 삼은 십칠. 그 다음 마이너스 루트 오 플러스 루트 육이면 플러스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칠 플러스 루트 이다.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됩니다. 차근차근 하시면 되고요. 여러분이 선생님보다 못할 이유는 전혀 없죠. 어, 조금만 연습하시면 훨씬 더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번입니다. 다음 수를 분모를 유리화하여라. 그러면 우리는 당하지 말고 무리수의 부분만 부호를 바꿔서 삼 빼기 루트 이, 여기도 삼 빼기 루트 이를 곱합니다. 단 괄호를 쳐라. 괄호를 쳐라. 그러면 얘는 이제 밑에는 합차니까 합차는 어떻게 모양은 같은데 부호가 다른 애죠. 그러면 삼의 제곱 빼기 얼마? 루트 이의 제곱이다 라고 보시고요. 여기는 그냥 그대로 칠하고 삼 마이너스 루트 이라고 적읍시다. 그러면 분모는 얼마 되겠습니까? 구에서 이를 빼니까 칠이 되겠죠. 그럼 칠, 삼 마이너스 루트 이니까 일단 여기서 약분되니까 답은 삼 마이너스 루트 이다. 근데 여기 주의사항은 왜 여기다 이걸 분배를 안 시켰을까요? 어차피 밑에 보니까 얘랑 일단 약분된 소지가 있기 때문에 구 빼기 이는 칠이잖아요. 그죠? 약분된 소지가 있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여러분도 분배부터 하지 말고 이렇게 묶어보시, 묶어서 약분시킨 다음에 이렇게 계산한다라고 알고 있으면 좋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 번은요. 여기 분모 분자에다가 무리수의 부호만 다른 녀석 일 플러스 루트 이, 여기도 일 플러스 루트 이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밑에 분모는 일 마이너스 루트 이의 제곱, 그 다음에 위에는 루트 이하고 일 플러스 루트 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분모는 얼마냐? 일에서 루트 이를 빼기 때문에 일 빼기 이가 되고요. 여기는 루트 이 분배시킵니다. 여기는 할, 이 약분이 안 되니까요. 이렇게 하면 플러스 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여기 마이너스 일입니다. 마이너스 일을 너도 하나 주고 너도 하나 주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요게 이제 정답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별거 없습니다. 어, 별거 없어요. 자, 아이고. 자, 그 다음으로 여기는 이제 뭐 하냐면요. 어, 루트가 두 개예요. 그죠? 루트가 두 개니까 일단 뒤에 있는 녀석에 일단은 부호를 바꿔서 이렇게 한번 적어볼까요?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삼이다. 그러면 밑에 이제 분모 같은 경우에는 루트 오의 제곱 빼기 얼마? 루트 삼의 제곱. 뭐 복잡하긴 하지만 똑같습니다. 그럼 얘는요, 선생님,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를 앞으로 떼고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삼 됐죠? 그 다음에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해도 되죠.
얘는 마이너스를 앞으로 하나 묶어냈다는 겁니다. 왜? 그냥 귀찮아서요. 어, 분배식이 귀찮아서 그냥 묶어냈습니다. 그러고 봤더니 위에는 완전 제곱식이죠. 그래서 여기는 오, 밑에 분모를 보면은 오 빼기 삼이니까 이가 될 거고, 여기 마이너스 그대로 있고 얘는 루트 오 마이너스 삼, 루트 오 마이너스 삼 같으니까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삼의 제곱이다. 그러면 얘를 전개를 시킨다 그러면은 이분의 마이너스는 제일 마지막에 하는 거예요. 완전 제곱식이니까 앞에 거 제곱 오, 그 다음에 루트 오, 루트 삼, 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 루트 십오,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삼 제곱시키면 삼 이렇게 되겠죠. 삼 이렇게 되니까 이분의, 자, 요거 두 개 하면 팔이죠. 팔이니까 마이너스 팔. 자, 마마 뿌리니까 플러스 어, 이 루트 십오. 그러면 이걸 항을 요렇게 하나 떼고 요렇게 하나 떼니까 이분의 마이너스 팔은 마이너스 사. 그 다음 여기는 플러스 루트 십오. 답은 마이너스 사분의 플러스 루트 십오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유리하는 것까지 다 얘기를 말씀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칠 번을 별표하시고, 이런 유형은 많이 나오는데, 음, 많이 나오는데, 자, 칠 번은 되게 쉽습니다. 자, 이 플러스 루트 삼분의 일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일단 유리화를 먼저 한다라고 생각하세요. 루트가 있으면 무리수의 부호만 다르게 이렇게 해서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곱하면 되고요. 그러면 밑에는 이의 제곱 빼기 루트 삼의 제곱이고, 그럼 여기는 그냥 그대로 이 마이너스 루트 삼 되겠죠. 그러면 얘가 사 빼기 삼이니까 일이겠죠. 그럼 일이니까 없어지니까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다. 자, 한 번 더 할게요. 한 번 더 하면 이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이 있다 그러면 여기는 이 플러스 루트 삼분의 이 플러스 루트 삼을 하는 겁니다. 그럼 요때 밑에는 똑같이 합차기 때문에 밑은 합차입니다. 이의 제곱 빼기 루트 삼의 제곱이다. 이렇게 보시면은 똑같이 이 플러스 루트 삼이 있겠죠. 그럼 사에서 삼을 빼면은 일이 되겠죠. 일분의 이 루트 삼이니까 결론은 이 플러스 루트 삼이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 플러스 루트 삼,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럼 얘가 이제 뭐냐면 x고 얘가 뭐다? y다 라고 볼 겁니다. 그럼 x와 y를 더하게 되면 루트 삼, 루트 삼은 없어지고 답은 사다 라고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사십사 쪽에 있는 내용도 좀 어려운 내용들이 있으니까 요것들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